어제 로버트 휘태커에게 일 라운드 케이오 패배를 당한 이크람 알리스케로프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패배 심경을 전했습니다. 신께 감사드립니다. 변명은 없어. 어떤 것도 후회하지 않아. 이 스포츠 최고 중 하나를 상대로 큰 경험이었어. 난 어리고 실수를 보완하고 배워서 조만간 다시 돌아올 거야. 응원 메시지 보내준 모두에게 감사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이크람의 동료인 유에프씨 라이트급 챔피언 이슬람 마카체프는 네 최고의 날들은 아직 앞에 있어. 패배는 실망할 이유가 아니야. 우린 네가 뭘 할 수 있는지 알아. 라며 이크람을 격려했습니다. 이크람과 이슬람은 하빕의 아버지이자 코치인 압둘마납의 제자입니다. 이슬람도 유에프씨 커리어 초기 일 라운드 케이오 패배를 당했던 바 있기 때문에 이크람의 마음이 어떨지 누구보다 잘 헤아리고 있을 듯합니다. 또한 어제 볼칸 우즈데미르에게 일 라운드 케이오 패배한 조니 워커가 에스엔에스로 심경을 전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What's up, guys? I'm good. Just a little scratch on my lips. Just arrived home with my little champ. So it wasn't really good night for me. I don't know what happened. I'm gonna have to figure out. Watch the fight again and see what I think. I don't think I feel my head on the right place for the fight. I was feeling amazing, really good competition, really strong. Everything was good. The cut was a little bit hard, but as always, I just don't find myself there on the fight. So, but the most important thing is here, my little baby. I come back safe for him. I'm gonna look after him and let's come back stronger.
지난 이천이십이 년에 자말힐에게 실신 케이오 패배를 당하고 또 올해 초 마고메드 안칼라예프에게 케이오 패배, 어제는 볼칸에게도 케이오 패배를 당하면서 올해만 두 번 케이오 패배를 당하게 됐는데 건강이 좀 걱정되긴 합니다. 케이오 패배 후 아이를 안고 있는 모습을 보니 좀 안쓰럽긴 한데 건강 잘 회복해서 다음 경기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유에프씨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어제 유에프씨 파이트 나이트가 끝나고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이크람을 일 라운드에 피니시시킨 휘테커에 대해서는 놀라운 퍼포먼스였지. 농담이 아니라 top fifteen 중 그 누구도 이크람과 싸우길 원하지 않았어. 이크람은 원래 지난 주말에 co-main 이벤트에 설 예정이었지. 풀캠프를 치르고 경기에 나온 거야. 함자트는 이크람과의 경기가 가장 힘든 경기였다고 얘기했었는데 휘태커가 오늘 아주 쉬운 것처럼 보이게 만들었어. 오늘 정말 강해 보였어. 라고 얘기했고 오는 팔월 아데사냐 두플레시 카드에 백업 파이터로 얼마든지 환영한다고도 얘기했습니다. 또한 코너 맥그리거가 오늘 한 인터뷰에서 최대한 빨리 돌아올 거라고 했고 팔월이나 구월을 얘기했다. 코너의 경기를 위해 새로운 날짜를 잡을 건지 아니면 정해진 스케줄에 추가되게 되는 거냐는 질문에는 현재로서는 잘 모르겠어. 우리 스케줄은 다 정해졌어. 두고 봐야지. 코너가 건강하다는 걸 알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진행하지 않을 거야. 아직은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지. 팔월은 어떤가요? 구월은 어떤가요? 코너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근데 왜 그런 얘기를 벌써 하냐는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전에 기자회견에서 샤라 마고메도프가 다게스탄인데 어떻게 레슬링이 제로인지 모르겠다고 얘기했었는데 오늘 샤라의 퍼포먼스가 어땠냐 질문에는 샤라는 아주 좋아 보였어. 그 오퍼로 들어온 키가 크고 리치가 길고 그라운드에서 위험한 그런 파이터를 상대로 잘 싸웠어. 상대의 다리를 계속해서 차줬고 게임 플랜에 충실했지. 펀치로 상대를 조금씩 무너뜨렸고 때가 됐다는 걸 알고 끝내러 들어갔어. 그보다 더 좋을 수 없는 퍼포먼스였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이크람의 다음 행보가 어떻게 되는 거냐는 질문에는 이크람은 경기에 나서줬고 세계 최고의 파이터 중 하나를 상대로 빅 파이트를 받았어. 미들급 역대 최고 중 하나를 상대로 말이야. 항상 얘기하잖아. 이건 기회를 잡는 비즈니스라고. 오늘 이크람은 그 기회를 잡아 경기에 나왔지만 부족했던 거지. 그리고 이크람이 재능이 없다는 게 아니라 걘 이런 큰 무대를 한 번도 올라와 본 적이 없었어. 이번이 처음이었지. 본인도 느꼈을 거라 생각해. 이제 경기를 끝마쳤고 체육관으로 돌아가 몇몇 가지를 보완해야지. 이제 이크람은 이런 경험을 갖게 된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켈빈 가스텔럼이 이번 주 감량에 문제가 있었는데 미들급에 머무는 거냐는 질문에는 잘 모르겠어. 켈빈 가스텔럼에게 실망했어. 걘 커리어에서 감량을 세 번은 실패한 것 같아. 일주일 그 오퍼를 받고 들어와서도 계체에 성공하는 파이터들이 있잖아. 근데 켈빈은 계체를 통과하지 못했고 완전 실망스러운 부분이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함자트 치마에프의 다음 시합은 언제가 되는 거냐는 질문에는 모르겠어. 어떻게 되는지 두고 봐야지. 어쩌면 아부다비 카드로 옮겨서 그때 싸울 수 있는지 지켜봐야 할 것 같아 라고 얘기했습니다. 데이나 화이트 회장도 가스텔럼에게 실망감을 드러냈는데요. 가스텔럼은 이번 경기에 원래 웰터급에서 싸울 예정이었습니다. 근데 계체 하루 전에 체중을 못 빼겠다고 해서 다니엘 로드리게스 쪽에서 그럼 계약 체중으로 하자고 했지만 그 또한 안 되겠다고 해서 미들급에서 경기를 치르게 됐는데요. 웰터급 경기가 순식간에 미들급 경기로 바뀌게 된 거죠. 이미 웰터급 감량 프로세스를 어느 정도 진행 중이었던 다니엘 로드리게스에게 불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 판정승을 거두긴 했지만 팬들을 비롯해 파이터들, 데이나 화이트 대표까지 가스텔럼에게 많이 실망한 모습입니다. 가스텔럼은 지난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그리고 이번까지 총 네 번의 체중 이슈가 있었습니다. 모두 다 웰터급 계체에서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 정도면 유에프씨에서 가스텔럼의 웰터급 경기를 금지해야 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가스텔럼의 체중 이슈에 마이크 비스핑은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다니엘 로드리게즈는 백칠십 파운드를 맞추고 싶었어. 반면에 가스텔럼은 분명 훈련 캠프 내내 그 과정을 거치지 않았지. 그래서 더 강하고 더 운동 능력이 좋고 훈련 세션에서 더 빠르게 회복하고 경기장에서는 더 강하고 몸무게도 더 무거운 모습으로 등장할 수 있는 거야. 켈빈 가스텔럼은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데이나 화이트는 함자트 치마에프의 경기를 시월에 잡아볼 생각인 걸로 보입니다. 팔월에 아데사냐와 두플레시의 미들급 타이틀전이 있을 예정이니 향후 휘테커와 션 스트릭랜드가 다음 타이틀 contender 결정전을 하고 치마에프와 파울로 코스타가 시월에 아부다비에서 싸우는 게 굉장히 이상적인 매치업으로 보이긴 합니다. 치마에프한테 코스타 이기면 타이틀전 주겠다는 조건을 제시하면 치마에프도 안 할 이유가 없어 보이긴 하는데 두 선수 모두 경기장 들어서기 전까지는 모르는 선수들이라 좀 불안하긴 합니다.